싫어질 때가 있더라고요.
왕따 있었고요. 싸운 애들 있었고 애초에 에서도 왕따였어요.
등급평가할 때 그거 이미 알려줘요.
어, 이 새끼가 쓰레기였네.
미친 거 아니야?
이거를 방송에 못 내보내지. 안녕하세요. 저는 리플의 새 멤버이자 프로듀스 백일 시즌 투에 나왔었던 이인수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유진이라고 하고요. 프로듀스 시즌 쓰리에 나왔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그 처음에 등급 받고 그룹에서 리더였습니다. 제가.
음.
황민현과 박지훈과 배진영도 있었나? 수많은 쟁쟁한 사람들 많았으나 제가 또 리더로. 근데 그 장면이 통편집 됐더라고요. <laughs> 안타깝게도. 상남자 무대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상남자조가 어벤져스조라고 불렸었죠. 저희 말고 상대팀.
음.
뭐 박지훈이랑 센터를 했었죠. 어, 이제 복근도 딱 까고 막 했는데 큰 의미는 없었습니다. 복근을 깠는데 이렇게, 이렇게 찌찌까지 까가지고 사람들이 <laughs> 쟤는 갑자기 눈 마주치게 한다고.
그리고 붐바야로 전체 이 등을 했었고요.
와.
루머를 연습하다가 떨어졌어요.
아, 저도 저도 열어줘 하다 떨어졌거든요. 바로 닫아줘로.
아! 네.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공개 지원을 안 받아요. 그죠?
음, 네.
공개 지원을 받지가 않습니다. 씨제이에서 캐스팅 디렉터 분들을 뿌려놓고 개인 연습생들은 이제 캐스팅 디렉터도 뽑아서 넣어줘요. 알고 있는 분이 저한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인수야, 너 혹시 프로듀스 백일 이런 거 관심이 있어? 하셔가지고 그 전에 서바이벌 프로그램 한번 나갔을 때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정신병이 걸릴 것 같지만 <laughs> 죽자사자 해보자 해서 시즌 투 때 지원을 하게 됐죠. 그리고 캐스팅 디렉터들은 그 사람들을 데려오는 조건으로 돈을 받진 않아요. 근데 데려온 애가 프로듀스 백일에 그 딱 진출을 했다, 개인 연습생으로. 그럼 돈을 받습니다. 얘가 살아남았어. 예선 통과했어. 그러면 그때 또 돈을 받아요.
음.
그런 식으로 계속 몇 등마다 돈을 받는 시스템이 있어요.
음, 어, 그것도 몰랐네요.
네.
저는 그때 회사가 있었거든요. 회사 안에서 하던 프로젝트가 있었거든요. 그거를 하다가 그 프로젝트에서 잘리고 갑자기 너 프듀 나가라 이렇게 된 거예요.
헐.
그러니까 아예 그 회사에서 진짜 아무도 몰랐을 건데 제가 그때 잘릴 위기였어요. 왜냐면 안 맞다고.
이미지가?
예, 예, 예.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다. 여기서 이제 가거나 아니면 프로듀스를 나가거나.
음. 음?
근데 저는 그때 마침 슬럼프가 왔어요.
헉!
아무것도 하기가 싫었거든요. 연습생도 하기 싫고 아이돌도 하기 싫고 뭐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랬는데 오디션 보러 갔어요.
음, 그럴 때 있죠. 네.
세 명 정도 갔는데 거기서 제가 혼자 된 거예요.
헉, 대박.
일 차에서 혼자 되고 삼 차까지 있었거든요. 거기서 하고 제가 나간 시리즈가 일본 분들이랑 같이 했잖아요. 그래서 또 일본어를 또 했었어야 됐어요.
음, 음. 아, 맞아, 맞아.
일본은 진짜 아예 무지, 무지 상태.
아예 몰랐는데 일본어 무조건 준비해야 됐었잖아요.
준비한 자기소개 있냐 이래가지고 달달달달 외운 거 그냥 하지메, 하지메마시테 와타시와 고유진 데스 막 이러면서 저는 무슨 매력이 있고 막 좋아하고 이런 걸 일본어로 한 다섯 줄 정도 외운 걸 얘기하고 춤추고 끝났는데 붙었죠.
어, 어. 하지마시테. 오겐키 데스까? 응, 응. 오.
붙어서 첫 촬영 시작하고 이렇게.
첫날.
맨 첫날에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차 안에서 대기했어요.
맞아, 맞아.
합숙 같은 걸 하나요?
저희 한 삼, 삼 박 사 일 정도 했나? 그렇게 오래 안 했어요.
모르겠다.
왜냐면 그냥 첫날 촬영하고 바로 숙소 가서 대충 임시로 지정해주고 짐을 풀어요.
생각이 안 나.
영화마을에. 둘째, 셋째, 넷째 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준비하고 그리고 보여주고.
한 이틀밖에 안 줬는데?
아, 맞아. 이틀이다. 이틀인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원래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우리 하루 더 줬어요.
네?
이틀로 무조건 했어야 됐는데 저희가 이틀 동안 그 안무를 다 못 외운 거예요. 심지어 백한 명 다
아, <gasps> 어렵긴 해.
비상 상태가 난 거죠. 그래서 한 열두 시간 정도 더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잠 좀 자고 다 못했어.
음.
다 못했어.
저는 딱히 차에서 대기를 많이 하진 않았거든요. 처음에 이제 등급평가할 때 두 번째, 세 번째로 들어갔어요. 들어간 시간이 낮 열두 시, 한 시 이쯤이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끝난 거예요, 촬영이. 그날 촬영이.
맞아.
잠도 못 자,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안 보면 이렇게, 이렇게 조는데 다 보이고
그럼 작가님, 피디님, 조는 모습 카메라에 나오고 싶으세요? 지금 얼굴 들고 있어야 한 컷이라도 더 나가요.
계속 그렇게 계속 찍어요. 표정이 다 썩어 있어요. 누구 어떤 연습생? 이렇게 하고 시간 엄청 걸려요. 엄청.
아, 처음에 F 없습니다. <laughs> 연습생들의 표정이나 심사위원들 표정을 하나하나씩 따요. 카메라가 엄청 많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한 컷 한 컷씩 다 이제 줌했다가 땡겼다가 뭐 했다가 이것저것 다 찍어놓고 그 다음 다시 착! 피디가 피디 뒤에 이러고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어. 다, 다, 다 이러고 쳐다보고 있어요. 언제 하는 거야? 이러고.
맞아. <laughs> 계속 이 사람이 계속 이러고 있어.
계속. 속 터지죠, 진짜.
어, 겁나 속도.
아, 좀 빨리 하면 안 되나.
왼전을 걸릴 수밖에 없죠.
그리고 아침에 들어가가지고 이만큼 자고.
맞아. 하는데 별로 친하진 않아요. 나도 이제 아이돌은 별로 뜻이 없고 그만두고 하니까 만나도 딱히 할 얘기가 없더라고요. 서서히 벌어지고 어느 순간 나도 몰랐는데 갑자기 언팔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laughs> 지금까지 연락하는 친구는 은채, 손은채랑 김초연, 초원이?
저도 동안이 한 명밖에 없네. 아, 안 좋았던 점이 있어요. 제 이름이 제가 좋아하지 않는 커뮤니티에 떠돌아다닌다는 거. 그게 굉장히 싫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이 밑방아에 오르는 게 너무 기분이 나빴습니다.
음, 음, 많거든요. 시선을 주목받는 게 좋아서 시작을 했는데 그게 점점 싫어질 때가 있더라고요.
음. 음흠. 어, 완전 있죠. 일단은 왕따 있었고요. 싸운 애들 있었고 치고받고 거의 직전까지.
와.
어떤 한 회사의 권력을 받고요.
어떤 권력이었는데?
그 회사 때문에 카메라가 싹 바뀌었어요.
네? 엥? 이?
카메라가 한두 대가 아니었는데 자기 연습생들 카메라 각으로 봤을 때 잘린다. 렌즈 이만한 걸로 바꿨죠. 렌즈만 바꿨겠죠. 근데 렌즈라도 그 많은 걸 모든 숙소에 카메라가 다 그걸로 바꿨다는 게. 예. 왕따는 그 친구였어요. 한때 좀 싸가지가 없었고 개념이 없어요.
그만! 어, 인정, 인정.
그냥 그냥 개념이 아예 없어서 애초에 에서도 왕따였어요.
쌉 인정. 어, 맞아요.
왕따여서 푸듀 나온 거예요.
저도 알아요. 그건 저도 알아요.
푸듀에서도 왕따였죠.
음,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수수 얘기하게 되잖아요. 얘기하다 보니까 어, 이 새끼가 쓰레기 새끼였네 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그동안 했던 행동들이 다 눈에 보이고 리얼 애들 찐 반응이었는데 사람들 아무도 몰랐죠. <laughs> 싸운 거는 이랑 거의 치고받고 하기 거의 직전까지 갔었지.
싸운 거는 왜 싸웠어요?
얘기하다가 뭐 의견이 좀 안 맞았어요. 근데 말할 때 이제 필터링이 없는 거야. 굉장히 예의를 중시하는 친구였기 때문에 그때 이제 한바탕 난리가 날 뻔했죠. 거의 멱살잡이 직전까지 갔다가 제가 또 누굽니까? 가가지고 솔직히 말려야 되니까 작가님한테 얘기했는데 작가님이 카메라 들고 오시더라고요. 말리라고 했더니 그걸 또 찍으러 오셨어. 애들 카메라 들어오자마자 싸우던 게 갑자기 연기처럼 싸워지게 되고 자식이 말이야 말하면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싸워지게 되니까 <laughs> 이거를 방송에 못 내보내지.
아, 너무 웃겨.
그래서 방송에 그건 안 나갔고요. 그리고 굉장히 융차라고 하죠. 유명세 차이를 굉장히 뒀던 친구예요.
아,
그게 너무 눈에 보이게 막 순위 낮은 애가 번호 물어보면 말 안 해줘.
미친 거 아니야?
그냥 못 들은 척하고 빨리 걸어가. 근데 그게 너무 티가 난다는 게.
씨, 짜증나네. 저희는 딱히 없었거든요. 근데 좀 그런 거 있었어요. 방 그 보컬룸 아시죠?
응, 응.
<laughs> 거기 들어가서 잤어요.
거의 꿀잠 잘 수 있어.
<laughs> 진짜 다 열잖아요?
그러면서 다 자고 있어.
다 자고 있어요. <laughs>
<laughs> 쭈그려서 자고 있어. 겁나.
불쌍하지 어쩔 수 없어요.
맞아.
잠을 못 자거든요.
맞아. 경쟁팀이면 서로에게 뭔가 비장의 한 수 같은 걸 숨겨놓잖아요. 이 층은 연습실 하나가 이렇게 엄청 큰 거울이 있어요.
아, 맞아.
기다란 거울이에요. 여기서 연습하고 여기서 연습해. 경쟁팀인데 <laughs> 서로 노래가 겹쳐. 야, 우리 한 번만 하자. 그러면은 우리 한 번 하는 거를 얘는 쉬니까 보게 되잖아요. 자, 당연히. 아, 쟤는 저런 거 준비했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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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X야. 이러면서. <laughs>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어. 또 이제 또 연습할 때 꼭 연습을 똑바로 안 하는 애가 있어요. 다 하고 쉬면 모르겠는데 본인 거 아직 아무것도 된 것도 없으면서 뭐 어쩌고 좀 핑계를 대고. 아, 진짜 바람 캐릭터 있었거든요. 좀 해죽이고 싶었죠. 저 너무 개빡쳐요, 진짜 걔는.
그건 좀 짜증날 것 같아.
프로그램 진행 도중에 조작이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습니까?
네, 너무 느꼈어요. 왜냐면 찍으면서 아, 딱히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저 사람들은 이렇게 느껴지는 거.
음, 음, 맞아, 그럴 때 있지.
찍는 사람만 찍고 그런 거 있었어요.
음, 음.
딱 시즌 쓰리 할 때는 조작이잖아 이러면서 다 네, 네, 조작되겠지 뭐.
그런 말을 여러분끼리 했어요.
또 조작이겠지. 한국 연습생들 중에서도 기대하고 나온 사람 별로 없을걸요?
유독 집요하게 한 연습생을 물어봤어요, 질문을. 나랑 별 접점이 없었는데.
아, 그거 뭔지 알 것 같아.
뭔지 알죠?
네.
그리고 이거는 제 유튜브에서 한번 얘기했었는데 귀신 몰카 콘텐츠 했는데 그걸로 이득을 본 친구들이 있죠? 별명 없고 막 이런 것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그 귀신 몰카를 백한 명 다 찍은 게 아니고 누구는 찍고 누구는 안 찍었어요.
아, 아, 뭔지 알아요.
그럼 적어도 누구는 찍고 누구는 안 찍었으면은 다 내보낼지를 말든가 아니면은 다 똑같이 기회를 주고 진짜 재미있게 살린 사람들을 내보내주던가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못 찍은 사람들은 기회도 없었던, 없었던 거잖아요.
맞아.
그게 좀 슬펐죠.
처음에 등급평가할 때 노래 갑자기 틀어주고 무대 나가서 춤추잖아요.
응.
그거 이미 알려줘요. 연습해오세요 이렇게.
맞아 맞아, 우리도 그랬어.
그쵸?
모두에게?
회사한테 다 전달해서 외워오세요. 그리고 노래 틀면은 뛰쳐나간 사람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어, 그 그림 만들더라고.
맞아, 우리 시즌 원 Pick Me 외워라 했어. 우리 그래서 다 Pick Me 다 외웠잖아.
그래서 거기서 한번 떴잖아요.
맞아 맞아.
이제 마무리할 건데 여러분 다시 프로듀스에 참여할 기회가 오면 할 겁니까? 다시 그때로 돌아가면?
어, 저는 할 거예요. 네네. 일단 엄마 보고 일단 한 이천만 원 정도만 돈가방 빨리 준비해 놓으라고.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오케이.
<laughs>
많이도 받았더만.
할 것 같은데 왜냐면 재밌었거든요, 저는. 근데 연예인 하기 싫어요.
어, 저도 이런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지금 아이돌 포기했지만 나가고는 싶어요. 나가기만 하고 싶은 거지.
네, 맞아.
거기서 데뷔까지 하고 싶진 않습니다, 지금은.
저도. <laughs> 너무 힘들어요.
끝.